어머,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콘텐츠를 찍으려고 아침부터 이렇게 화장도 안 하고 출근하는 모습 다 담으려고 나왔거든요. 일단 저희 오늘 엘엠에서 일일 매니저로 저한테 차량이랑 같이 매니저분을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다니면 얼마나 편한지를 여러분께 직접 체험해보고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와, 여기 와 있어요. 이거예요, 오늘 저 의전해줄 차. 타볼게요. 아니다. 이러고 매니저가 열어줘. 열어주세요. 오, 와, 리뷰할 때만 봤던 에르메스 차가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매니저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아, 네, 오늘 일 일 매니저입니다.
<laughs> 일단 샵으로 가야 돼가지고 청담동으로 먼저 갈게요.
아, 알겠습니다.
우와, 이거 물 뭐예요? 매니저님이 준비해 주신 거예요?
아, 네.
크, 이거 진짜 의전용 차는 이렇구나. 서랍 같은 데 넣어놓은 건가? 이런데? 이렇게. 우와, 세 병 더 있네. 와, 저 원래 샵 갈 때마다 출근이니까 사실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laughs> 네, 아, 막 정신없고 막 늦었고 맨날 아, 또 시작이다 이런 느낌인데, 와, 근데 이렇게 기대서 가고 편하게 가니까 너무 좋다.
어, 헐레벌떡.
뭔가 여기 갈 때는 완전히 쉬고 딱 일할 때만 에너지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좋다. 누가 출근하는 거 봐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 봐줬으면 좋겠다. 이거 에르메스 같이 이렇게 비싼 차 같잖아요. 봐줬으면 좋겠다. 아무도 없네.
어디죠?
저 앞에 빨간 발렛 아저씨 있는.
아, 여기
어머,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차 없어요.
네. 이렇게 출근을 하니까 너무 색다른데요? 여기는 제가 다니는 샵이고 라메종이라는 샵인데 방송인들도 많이 오고 웨딩도 많이 하는 그런 샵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와, 갑자기 너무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좀 민망한데 어때요? 훨씬 낫죠? <laughs> 아, 진짜 민망하다.
어, 이제 이제 바로 스케줄 가시는 거예요?
아침에 어, 이따가 언니를 만나서 브런치를 먹기로 했거든요. 친한 언니를.
아, 아, 거기 또 이동하셔야 되네요.
네. 아, 아, 어우, 연예인 체험 너무 좋네요, 진짜. 우와, 이제 화장하고 이렇게 타니까 조금 그래도 연예인 같죠? <laughs> 아까 너무 일반인이 뒤에 이렇게 타고 있어서 이제 좀 봐.
아까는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아니었어. 마스크 딱 쓰고 계시니까 약간 이제 샵 가러 가는 그 느낌이 있었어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우와, 근데 아예 이거 커튼 쳐져 있으니까 진짜 완벽하게 차단돼서 약간 느낌이 너무 색다르다. 밖에서 아예 안 보일 거 아니야.
아, 이게 또 세연님 피부 보호를 해야
아, 이거 하면 진짜 안 탈 수 있겠다. 운전하면서 많이 타거든요.
한쪽만 타잖아요.
네, 한쪽만. 이렇게 이런 거 타면 이게 좋구나. 안녕하세요. 언니 카니발 중에 안에 다 이렇게 컨버전 돼가지고 막 시트 되게 막 이렇게 누울 수 있고 이런 걸로 바뀐 거 알지? 개조된 거.
아, 진짜? 아니, 몰랐어.
그걸로 약간 피디님이 나 일일 매니저를 해주고 아침에 뭐 샵 내려주고 여기 내려주고 뭐 배구장 내려주고 이것까지 찍는 거야.
너무 좋다. <laughs>
가는 길에 옷을 내려줄게. <laughs> 아, 잘 됐다. 언니 그럼 태워줄게.
아, 아, 좋아요.
잠깐만. 짠!
와, 시트가 오렌지네?
이거 에르메스 느낌의 시트야, 언니.
버튼 이걸.
도어 누르면 돼. 어.
오, 좋다.
좋지?
와, 근데 진짜 화사하다. 카시트가 이렇게 오렌지 컬러라서.
예쁘지?
음.
이 색이 제일 잘 나간대. 인기가 많대.
뭔가 올 시즌은 그냥 오렌지인 것 같아. 아이폰도 오렌지 나오고.
아, 맞아, 맞아.
음.
이게 조명이야. 갤럭시 라이트라 그래서.
되게 귀엽다. <laughs>
귀엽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낮추고.
되게 낭만적인 차네.
어.
고맙습니다.
갈게. 어, 갈게래. 아, 가, 언니. <laughs> 언니도 내려줬고 배구장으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이제 이렇게 수원체육관 배구장에 도착했어요. 완전 코앞에 내려주셔가지고 지금 중계차 앞인데 리포팅 열심히 하고 올게요. 안녕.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전화드릴게요. 오늘 남자 배구가 있는 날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통 경기 시작 한 세 시간 전까지 경기장에 미리 와서 같이 밥도 먹고 사전 인터뷰도 준비하고 네, 오늘 경기를 좀 준비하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다들 밥 먹으러 갔는데 저는 밥을 먹고 와서 바로 인터뷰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십이월 오일 금요일 일곱 시 경기 잊지 마시고 꼭 함께해 주시고요. 저희는 홍창한 응원단장의 인사.
끝났어요, 여러분. 드디어. 오, 오늘 경기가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좀 칼퇴할 수 있게 됐어요. 너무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저 서재덕 선수 막 돌이어가지고.
아! 아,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와, 서재덕 선수 막내가 돌이라고 떡 받았어요. 맛있겠다. 추운데 왜 안 오시지? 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 기다리고 있으니까 좋다, 차가. 수고하셨어요. 어, 이따 봬요. 어, 우와. 이렇게 좀 뜻밖의 칼퇴를 하게 됐는데 어, 빨리 퇴근을 해서 집에 가서 자야겠어요. 가는 길에도 잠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어요. 오늘 엘엠 덕분에 제가 이렇게 호사스러운 매니저를 대동한 이런 스케줄 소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 확실히 해보니까 진짜 편하고 이렇게 살 수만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간접 체험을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이 의전 차량을 활용하면 얼마나 좋은지 한번 간접 체험을 잘 해보셨길 바라겠고요. 다음에는 제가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엘엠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엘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